안녕하세요. 세계 도서관 뉴스를 전해드리는 지엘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봄, 조지아 트빌리시. 한 남자와 여자가 그리샤슈빌리 도서관 박물관의 열람실에 앉아 있습니다. 학자로 추정되는 이들은 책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여자는 임신 중이고 도서관 직원은 그녀에게 물 한 잔을 가져다 줍니다. 그 당시에는 깨닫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부부는 그루지아 갱단에 속해 있으며 열람실에서 천팔백이십육 년에 나온 귀중한 푸시킨 책 두 권을 훔쳤습니다. 유럽 전역에서 전례 없는 절도 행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결과 막대한 문화적, 역사적 손실과 수백만 명에 이르는 피해자가 발생했습니다. 범인들은 러시아 독재자 블라디미르 푸틴을 대신하여 행동하는 것일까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푸시킨, 고골, 레르몬토프와 같은 고대 러시아 고전이 유럽 전역의 도서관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도서 마피아가 귀중한 책을 훔쳐서 거의 알아볼 수 없는 사본이나 빈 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프랑스에서 여성 두 명과 남성 한 명, 총 세 명의 조지아 출신 용의자가 체포되면서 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앞서 폴란드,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스위스에서 발생한 도서관 절도 사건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수사관들은 조지아 출신의 조직폭력배가 연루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루지아 티비 방송국에 따르면 체포된 남성들 이십사 세, 이십육 세, 사십사 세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 리옹에서 범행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이날 도난당한 푸시킨 책은 천팔백이십오 년 보리스 고두노프 초판본을 포함해 열 권이며 추정 가치는 칠만 유로입니다. 삼 개월 후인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 두 남자가 파리의 비유엘에이씨 도서관의 러시아 컬렉션에서 푸시킨 책을 훔치려다 실패하고 절도품 없이 도주합니다. 약 이 주 후 도서 마피아는 국립도서관 비엔에프에서 성공합니다. 도둑들은 책 아홉 권, 푸시킨의 책 여덟 권, 미하일 레르몬토프의 책 한 권을 훔쳐서 사본을 남깁니다. 피해액은 육십오만 유로입니다. 나중에 그루지아 티비 방송국에 따르면 가해자 중 한 명인 사십팔 세의 그루지아인 미하일이 도서관에 사십 회 방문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일 미하일은 브뤼셀 벨기에 공항에서 체포됩니다. 수사관들은 그가 바르샤바와 빌니우스의 절도 사건에도 연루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스위스 제네바의 비지이 도서관에서 푸시킨 판본이 도난당했습니다. 비지이 언론 대변인 마르시오 누네스는 법적 절차가 진행 중임을 비아이엘디에 확인했습니다. 도난 사건 이후 도서관의 보안 조치를 강화했습니다. 바르샤바에 있는 대학 도서관 비유더블유가 가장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중순에 빈 책 표지 여덟 권이 발견되자 도서관은 장서를 점검했습니다. 충격적인 결과는 러시아어 책 칠십팔 권이 사라졌다는 것이었습니다. 피해액은 약 백만 유로에 달합니다. 도서관장 안나 월로드코가 해고됩니다. 바르샤바 대학교는 그녀의 태만을 비난합니다. 폴란드 경찰로부터 경고를 받았지만 아무런 보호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한편 폴란드 검찰은 그루지아 시민 두 명 남성과 여성을 기소했습니다. 당국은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도난 명령이 푸틴으로부터 온 건가요? 러시아 정치 전문가이자 바르샤바 대학교 교수인 히에로님 갈라는 대학 측의 피해 평가를 돕고 있습니다. 그는
안타깝게도 도난당한 작품에는 푸시킨, 레르몬토프, 고골, 라디셰프뿐만 아니라 셰브첸코의 초판본도 다수 포함되어 있다.
고 비아이엘디에 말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직후에 도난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러시아에 의해 조직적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징후는 일부 책이 이후 러시아 경매회사 리트폰드에서 최고 십일만 구천 유로의 경매에 붙여졌다는 점입니다. 갈라 교수는
러시아에 대한 제재 기간 동안 공식 기관의 지원 없이는 도난당한 책들이 모스크바로 옮겨져 현지 시장에 그렇게 빨리 팔렸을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모스크바는 국제협약을 존중하지 않으며 인터폴 수사조차도 수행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또한 러시아 연방은 일반적으로 자국 영토에서 발견된 도난품을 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푸틴이 절도를 지시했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에스토니아에서 첫 유죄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타르투 대학 도서관에서 여덟 권의 책이 가치가 없는 사본으로 교체된 후 한 사람이 체포되었습니다. 조지아 출신의 베카 치레키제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에 징역 이 년과 십오만 팔천 유로의 배상금을 선고받게 됩니다. 에스토니아 검찰에 따르면 그는 아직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두 번째 용의자와 함께 도서를 훔쳤다고 합니다. 그루지아 티비 방송국에 따르면 그루지아 당국도 베카 치레키제를 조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샤슈빌리 도서관 박물관에서 책을 훔친 것은 그와 그의 임신한 공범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국립도서관에서 책 세 권을 도난당한 리가 라트비아에서 조지아 남성 한 명이 징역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또 다른 남성은 아직 수배 중입니다. 라트비아 경찰의 기타 그지보브스카는 수배 중인 남성이 그루지아 시민이라고 비아이엘디에 확인했습니다. 올해 일월에 공개된 최신 도난 사건은 베를린과 뮌헨의 주립 도서관에서 발생했습니다. 베를린과 바이에른 주 형사경찰청은 비아이엘디의 질문에 검찰과 함께 유럽 전역의 수사에 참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연방형사경찰청도 유로폴을 통해 유럽 전역의 경찰 공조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비아이엘디에 확인했습니다. 도난당한 책을 충실하게 복사하는 데 드는 모든 노력이 가해자에게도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베를린 미술범죄수사국 수석수사관인 르네 알롱게 씨는 말합니다.
이런 현상은 새로운 현상입니다. 도난으로 인한 피해는 상당합니다.
하지만 알롱게는 비아이엘디에
가해자들에게는 분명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유럽을 휩쓸고 있는 도둑질은 곧 끝날까요? 마지막 결론은 아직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